사해라는 바다에는 소금이 너무 많이 녹아있어 생물이 살 수 없는 이름 그대로 죽음의 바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소금이 너무 많이 녹아있는 사해에는 사람이 그냥 붕 뜬다고 합니다. 이것은 사해에 소금이 너무 많이 녹아있어 염분과 밀도라는 게 매우 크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바닷물의 성질 중 염분과 밀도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해수의 성질, 해수의 염분입니다. 바닷물에는 많은 물질들이 녹아있는데 대표적으로 염화 나트륨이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소금의 성분이죠. 이거 외에도 염화 마그네슘, 황산 마그네슘 같은 다양한 물질들이 녹아있는데 이렇게 해수에 녹아있는 이 물질들을 통틀어서 염류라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바닷물에 녹아있는 물질을 염류라고 하죠. 그리고 이 염류가 바닷물에 얼마나 녹아있는지를 숫자로 나타낸 것을 염분이라고 합니다. 조금 더 자세히 말해보면 바닷물 해수 일 킬로그램 속에 녹아있는 염류의 양을 그램으로 나타낸 것을 염분이라고 합니다. 염분의 단위는 피에스유라는 단위를 쓰는데 예를 들어서 지금 보고 있는 해수 일 킬로그램의 염분이 삼십오 피에스유다. 이런 뜻은 이 바닷물을 일 킬로그램만큼 퍼올린 다음에 물을 다 날리고 염류만 이렇게 저울에 올려보면 삼십오 그램이 나온다는 얘기가 바로 염분 삼십오 피에스유라는 뜻입니다. 즉 해수 일 킬로그램에 녹아있는 염류의 양, 이게 염분이다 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죠. 당연히 이런 염분이 높을수록 더 짠맛이 나는 바닷물이다 라고 아시면 되죠. 이런 염분은 계절에 따라 또는 장소에 따라 달라집니다. 어느 바다는 더 짠맛이 나고 어느 바다는 덜 짠맛이 난다는 얘긴데, 여기 두 바다를 보면 염류가 많이 녹은 곳은 오른쪽 바다죠. 즉 염분이 높은 바다입니다. 이 염분을 숫자로 나타내어 보면 왼쪽 바다는 사십 피에스유, 오른쪽은 팔십 피에스유라고 나타내어 보겠습니다. 자, 하지만 이렇게 염분이 다르지만 재밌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 알갱이, 이 사각형 알갱이 하나를 오 그램이라고 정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회색 알갱이는 다섯 개 있으니까 이십오 그램일 겁니다. 노란색 알갱이는 두 개 있으니까 십 그램이겠죠. 그리고 녹색 알갱이는 오 그램이 될 것입니다. 자, 이번엔 팔십 피에스유의 해수를 계산해 볼까요? 회색 알갱이가 몇 개 있습니까? 세어보면 총 열 개 있거든요. 즉, 이 회색 알갱이가 오십 그램 녹아있다는 얘기고, 이 노란색 알갱이는 네 개니까 이십 그램, 녹색 알갱이는 십 그램 녹아있다고 볼 수 있죠. 당연히 팔십 피에스유의 해수가 더 많이 녹아있지만 이 염류들 간의 비율을 한번 계산해 보세요. 자, 사십 피에스유의 이 염류들의 비율은 이십오 대 십 대 오. 약분하면 어떻습니까? 오 대 이 대 일이죠. 그렇죠. 자, 팔십 피에스유도 계산해 볼까요? 오십 대 이십 대 십이니까 오 대 이 대 일이 됩니다. 자, 염분이 서로 다른 바다이지만 염류의 서로의 비율은 같죠. 이것을 우리는 염분비 일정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바닷물에 들어있는 염류의 양은 다를지언정 염류의 비율은 거의 똑같다라는 법칙이 염분비 일정의 법칙입니다. 남극의 바다나 북극의 바다나 서로 멀리 떨어진 바다이더라도 염분비가 일정한 이유는 바다가 전 지구를 빙글빙글 돌면서 서로 잘 섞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염분에 대해서 배웠는데 이런 염분이 변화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어떤 곳의 바닷물은 더 짜고 어떤 곳의 바닷물은 왜 덜 짤까요? 염분 상승 요인과 하강 요인으로 나타내어 볼 수 있는데, 염분을 상승시키는 요인, 즉 바닷물을 더 짜게 만드는 요인 첫 번째는 증발입니다. 당연한 얘기입니다. 바닷물에서 물만 공기 중으로 증발하면 물이 줄어들죠. 그러면 바닷물이 더 짠맛이 나게 되겠죠. 우리가 라면을 끓일 때 라면을 너무 끓이면 라면이 짜잖아요. 그런 것처럼 증발은 염분을 상승시키는 요인이 됩니다. 두 번째는 해수의 결빙, 즉 바닷물이 얼어서 염분이 상승하는 것입니다. 이 바닷물이 얼어서 빙하가 만들어질 때 순수한 물만 얼게 됩니다. 실제로 이 빙하 맛은 짜지 않아요. 순수한 물만 얼었기 때문에. 즉 이렇게 바닷물이 결빙되면서 순수한 물만 빠져나가니까 해수의 염분이 상승해서 더 짠맛이 나게 되는 거죠. 자, 이번에 염분 하강 요인인데 첫 번째가 강수입니다. 즉 비와 눈을 말하는 것이죠. 비가 많이 내리면 물이 점점 상승하면서 더 싱거워진 바다가 되겠죠. 그래서 강수가 염분을 하강시킵니다.
두 번째는 육지의 담수의 유입입니다. 담수라는 것은 짠맛이 안 나는 물을 말하는 거예요. 강물 같은 걸 말하는 것이죠. 육지와 가까이 있는 바닷물에는 가끔 육지에 있는 담수들이 이렇게 흘러 들어가면서 바닷물이 싱거워지게 됩니다. 즉 염분이 하강하게 되죠. 세 번째 하강 요인도 있는데요. 그건 해빙입니다. 해빙이라는 것은 빙하가 녹으면서 물이 공급되어 바닷물의 염분이 낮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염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전 지구에 있는 염분의 분포를 이렇게 색깔로 나타내어 봤어요. 오른쪽에 보면 피에스유라 적혀 있죠? 이게 염분의 단위입니다. 염분이 높을수록 빨간색, 염분이 낮을수록 파란색으로 표현된 지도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보니까 어느 지역이 염분이 높은지 알 수 있나요? 이렇게 시뻘건 곳 있죠? 이런 곳. 이런 곳에 염분이 높다. 즉 바닷물이 굉장히 짜다는 얘기예요. 어느 근처입니까? 위도가 영 도인 근처, 적도 근처에서 굉장히 염분이 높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적도 근처니까 어때요? 뜨겁죠? 열이 많기 때문에 증발이 굉장히 많이 일어납니다. 증발은 염분을 높이는 요인이었죠. 이 적도 근처 위도 삼십 도 부근에는요, 비가 잘 안 옵니다. 강수량은 염분을 낮추는 요인인데 이 비가 안 오니까 염분이 잘 낮아지질 않죠. 그래서 이 위도 삼십 도 부근에 굉장히 짠 바닷물이 있는 것입니다. 자, 이 그래프는 지구 위도에 따라서, 어, 증발량과 강수량을 나타내기 위한 그래프입니다. 증발량과 강수량을 통해서 염분이 어느 정도 되는지 추측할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자, 먼저 염분을 증가시키는 증발량 그래프를 그려봤습니다. 위도 영 도가 적도인데 적도 근처에서 증발량이 매우 높죠. 왜냐하면 적도 근처는 뜨거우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이 적도 근처에서 매우 높은 증발량을 나타내고 고위도로 갈수록 추워지기 때문에 증발이 점점 안 일어나게 되는 그래프입니다. 자, 이번엔 파란색 선으로 강수량을 나타내어 봤습니다. 자, 적도에서 강수량이 가장 높죠. 적도는 매우 뜨겁기 때문에 그만큼 공기가 하늘로 많이 상승해서 비도 많이 옵니다. 그래서 적도가 강수량이 높은 것이에요. 자, 그러다가 고위도로 갈수록 강수량이 점점 낮아지다가 위도 오십 도 부근에서 강수량이 또 상승하죠. 이건 왜 그럴까요?
우리가 배운 적이 있는데 위도 오십 도 부근은 우리 한국에 있는 부분입니다. 우리 한국에 있는 부분은 어때요? 북쪽에서 내려오는 차가운 공기와 적도에서 올라오는 뜨거운 공기가 만나면서 전선이 만들어지는 지역입니다. 이 전선이 있는 곳은 어때요? 항상 비가 많이 오잖아요. 그렇죠? 이 위도 오십 도 부근에는 전선이 만나는 지역이다 보니까 강수량이 이렇게 높게 나타나는 거예요. 자, 우리 증발량과 강수량을 알아봤습니다. 자, 이걸 통해서 위도의 염분을 예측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예측하면 될까요? 자, 증발량은 염분을 상승시키는 요인이죠. 즉 플러스 시키는 요인이고, 강수량은 염분을 감소시키는 마이너스 요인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증발량 빼기 강수량을 하면 얼마나 염분이 높은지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증발량은 염분을 증가시키는 요인이고 강수량은 감소시키는 요인이니까 이 둘을 빼버린 값은 염분에 비례하게 되는 것이죠. 적도 부분 한번 볼까요? 적도 부분 보면 강수량이 증발량보다 높죠. 즉 증발량 빼기 강수량을 하면 마이너스 값이 나오게 됩니다. 즉 염분이 조금 낮아진다는 얘기입니다. 반면에 적도 근처는 증발량이 강수량보다 훨씬 높습니다. 그래서 이 증발량 빼기 강수량을 하면 양수값이 나오게 되죠. 아, 그래서 이곳은 굉장히 염분이 높겠구나 라는 걸 생각할 수 있고, 고위도로 조금 가면 다시 강수량이 높아지는 부분이 있는데 이곳에서는 증발량 빼기 강수량이 마이너스 값을 가지게 될 겁니다. 위도마다 증발량 빼기 강수량 값을 해보면 그래프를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M자 모양의 그래프가 나오게 되죠. 우리가 앞에서 예상했듯이 적도 부분은 증발량 빼기 강수량이 마이너스 값이죠. 영보다 작잖아요. 반면에 위도 삼십 도 부근에는 플러스 값이라는 걸 볼 수 있고, 좀 고위도로 가면 다시 증발량 빼기 강수량이 마이너스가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증발량 빼기 강수량은 염분에 비례한다 했죠. 그래서 실제 바다의 염분을 그래프로 나타내 보면 이런 모습입니다. 굉장히 유사하죠. 그래서 이런 증발량 빼기 강수량은 염분을 예측하는 단서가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어 선생님, 여기 고위도 부분은 증발량 빼기 강수량이랑 염분이 다른데요? 이건 왜일까요?
이거는 증발량이랑 강수량 말고도 이 북극과 남극에는 이 빙하가 있기 때문에 빙하가 얼거나 녹으면서 염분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프상에서 보면 염분이 예상보다 낮죠. 이것은 얼어있던 빙하가 해빙하면서, 즉 녹으면서 물의 양이 증가해서 염분이 낮아지기 때문이죠. 자, 우리가 다시 전 지구 바다의 염분을 색깔로 나타낸 지도를 보겠습니다. 역시 가운데가 적도이고 위로 갈수록 아래로 갈수록 고위도가 될 것입니다. 자, 오른쪽 그래프와 비교해서 살펴보면 되는데요. 적도 근처에서 염분이 가장 높죠. 그래서 실제로 적도 근처에서 염분이 가장 높은 것을 찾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적도에서는 그만큼 염분이 높지 않은데 이것은 적도에서 강수량이 증발량보다 많기 때문에 적도에서 염분이 낮아지는 것입니다. 오히려 적도 근처 위도 삼십 도 부근에서 더 염분이 높은 걸 찾을 수 있고 실제로 이 지역에 사막이 많기도 합니다. 비가 너무 안 오기 때문이죠. 그리고 극지역, 고위도로 갈수록 점점 파란색으로 변하죠. 우리가 관찰했던 이 그래프를 봐도 고위도로 갈수록 염분이 낮아지는데 아까 말했듯이 빙하가 녹으면서 염분이 낮아지기 때문입니다. 자, 또 이 지도에서 한 가지 알 수 있는 사실이 있는데 이 대륙 근처에 있는 바닷물보다 대륙에서 더 멀리 떨어진 바닷물이 더 짠맛이 나죠. 즉 염분이 높아집니다. 이건 왜 그러냐면 이 육지에 있던 담수가 바닷물로 흘러 들어가면서 염분을 낮추기 때문에 육지 근처 연안의 바닷물은 염분이 낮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육지 담수 유입이 염분을 하강시키는 요인이라 했죠. 자, 우리 길게 염분에 대해서 살펴봤고 이번에는 해수의 밀도에 대해서 살펴볼 거예요. 자, 밀도가 뭡니까? 밀도는 빽빽한 정도를 의미합니다. 조금 어려운 말로 하면 같은 부피당 질량을 의미합니다. 같은 부피에서 무겁고 가벼운 정도를 얘기하는데 그냥 해수에 얼마나 염분이 빽빽하게 들어가 있냐 정도로 보시면 돼요. 자, 왼쪽과 오른쪽 바닷물 중에 어느 쪽이 염류가 빽빽하게 들어가 있습니까? 그렇죠. 오른쪽 바다가 염류가 빽빽하게 들어가 있죠. 즉 오른쪽 바닷물이 밀도가 높고 왼쪽 바닷물이 밀도가 낮다는 걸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즉 염분값이 높을수록 아, 밀도가 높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상식적으로 당연합니다. 바닷물에 뭐가 많이 녹아 있을수록 그만큼 해수는 무거워지죠. 그렇기 때문에 밀도가 증가하는 것입니다.
자, 밀도를 조절하는 두 번째 요인은 온도입니다. 우리가 공기의 온도 때도 배웠는데 온도가 높은 바닷물과 온도가 낮은 바닷물 중 차가운 쪽이 더 밀도가 높습니다. 그리고 더 뜨거운 쪽이 밀도가 낮죠. 즉 밀도는 온도에 반비례하죠. 온도가 높을수록 밀도는 낮고 온도가 낮을수록 밀도는 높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 그래프는 위도별로 해수의 밀도가 어떻게 나타내는지 나타내는 그래프입니다. 자, 먼저 위도별 수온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습니다. 적도에서 수온이 가장 높죠? 가장 뜨거운 곳이니까. 자, 우리 밀도는 온도에 어떻다 했습니까? 밀도는 온도에 반비례하니까 실제 밀도 그래프를 그려보면 수온과 거꾸로 된 그래프가 나오게 됩니다. 적도에서는 굉장히 뜨거운 바닷물이지만 밀도는 제일 낮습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고위도로 갈수록 수온이 낮아지면서 밀도도 같이 증가하는데 여기 부분, 여기 북극 지역에는 또 밀도와 수온이 잘 안 맞아요. 반비례하지 않죠. 자, 이 지역은 왜 그러냐면 우리가 지도를 반으로 나눠보면 이 남극 쪽에는 대륙이 별로 없는데 이 북극 쪽에는 대륙들이 많죠. 그러다 보니까 이 대륙들로부터 담수가 이렇게 유입되다 보니까 그런 거예요. 자, 담수가 유입되면 염분이 어떻게 됩니까? 담수가 유입되면 염분이 낮아지죠. 자, 염분은 밀도랑 비례하니까 염분이 낮아지면 밀도도 낮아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북극의 수온이 낮아도 밀도도 낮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빙하가 녹으면서 또 물이 공급되면서 염분이 낮아지면서 밀도가 낮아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북극 지역은 수온이 낮아도 밀도가 높아지지 않고 낮은 경향을 보이죠. 자, 깊이에 따라서도 밀도는 달라집니다. 어떻게 예측할 수 있냐면 우리가 깊이에 따른 수온은 바닷물은 깊어질수록 온도가 낮아지는 경향을 보입니다. 자, 온도는 밀도랑 반비례하죠. 즉 수온과 반대되는 경향성으로 얕은 곳에서는 낮았다가 바닷물이 깊어질수록 밀도가 높아지는 모습을 보입니다. 자, 이렇게 밀도와 수온이 급격하게 변하는 구간, 여기 어딥니까? 수온 약층이죠. 이 부분은 밀도 약층이라고도 부르게 됩니다.
자, 그리고 오늘 마지막으로 굉장히 중요한 그래프가 하나 있는데 바로 수온과 염분을 함께 나타낸 수온 염분도, 줄여서 T S도라는 걸 읽을 줄 아셔야 합니다. 먼저 세로축을 수온을 적어주고 가로축은 염분을 적어줍니다. 이 수온과 염분을 함께 이 그래프에 나타내는 것이고, 이 수온과 염분이 정해지면 밀도도 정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밀도가 같은 점들끼리 이렇게 선을 그어서 나타낼 수가 있어요. 즉 같은 선 위에 있는 바닷물은 같은 밀도를 가진다는 얘기가 됩니다. 잘 이해가 안 되실까봐 예시를 좀 들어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바닷물 A, 바닷물 B, 바닷물 C가 있습니다. 자, 밀도는 누가 가장 클까요? 밀도는 오른쪽 아래로 갈수록 커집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래프 오른쪽 아래로 갈수록 염분이 커지고 수온이 낮아지니까 밀도는 커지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A, B, C 중에 오른쪽 가장 아래에 있는 바닷물은 C입니다. 즉, 밀도는 C가 가장 크게 되죠. A와 B는 어떻습니까? A와 B는 같은 밀도선에 있죠. 일 점 영이육 밀도라는 같은 선에 있기 때문에 A와 B의 밀도는 같고 C가 가장 크다. 이런 식으로 읽을 수 있습니다. 자, 하는 김에 수온도 비교해 볼까요? 수온은 누가 가장 높습니까? 수온은 위로 갈수록 높은 것이니까 B가 가장 높고 그 다음에 아래에 있는 A, 그 다음 C 순서로 수온이 정해질 것입니다. 마지막 염분을 비교해보면 오른쪽으로 갈수록 염분이 높은 거니까 가장 오른쪽에 있는 C가 염분이 제일 높고 그 다음 B, 그 다음 A가 되겠죠. T S도는 이렇게 읽어주는 것입니다.